안녕하세요. 오늘의 포토의 아나운서 박소희입니다.
김효정입니다. 서울 삼성동 헬기 충돌 사고가 채 1년도 되기 전에 또다시 도심에서 헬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번에는 소방 헬기였다죠?
네, 맞습니다. 바로 광주광역시 광산구 고실마을의 한 아파트였는데요. 조종사 2명 등 탑승자 5명이 전원 사망을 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네.
헬기가 떨어진 위치로부터 10여 미터 떨어진 곳에 학교와 또 고층 아파트 그리고 단독 주택이 빼곡히 들어서 있었다고 합니다. 조금만 방향이 틀어졌어도 대형 인명피해가 날 뻔했죠.
네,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인 것 같습니다. 목격자의 인터뷰에 따르면 헬기가 추락 직전까지 낮게 비행하다 사람이 없는 큰 도로변 옆으로 떨어졌다고 하는데요. 조종사가 탈출보다는 안전한 추락 장소를 찾았다고밖에 보이지 않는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져서 주위를 더욱 안타깝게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소방 헬기는 세월호 참사에서 이제 수색 작업을 지원을 하기 위해 떠났다가 복귀를 하던 중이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경찰과 소방당국이 지금 현장에서 수습을 하면서 정확한 사고 원인을 분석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나온 게 없다고 하네요.
혹시 헬기가 좀 노후해서 생긴 사고는 아닐까요?
네, 가장 먼저 든 의혹이 바로 이 점이었는데요. 하지만 아닌 것 같습니다. 이 관계자 말에 따르면 추락한 소방헬기는 지난 2001년에 도입한 것으로 교체 대상이 아니었다라고 밝혔는데요.
네.
일반적으로 소방헬기가 한 20년 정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추락한 헬기는 13년밖에 지나지 않아서 노후 헬기는 아니었던 것으로 알 수 있는데요.
네, 그렇다면 사고 당시 기상 상황이 좋지는 않았던 건 아닐까요?
네, 그럴 수도 있는데 당시 광주의 날씨가 비가 오고 흐리긴 했지만 최악의 상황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다만 헬기 추락의 유력한 원인이 강한 바람일 수도 있다라는 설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네.
오늘 추락한 헬기는 더핀이라는 기종인데 날렵한 외형에 탁월한 기동력이 또 특징입니다. 하지만 강한 바람에는 유독 약하다고 하네요.
네, 원인이 아직 밝혀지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추측만 하고 있자니 정말 답답한 것 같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사고인데, 그런데 요즘 들어서 유독 헬기 사고가 좀 잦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서울 삼성동에 이 아파트와 헬기가 충돌을 하는 그런 사고도 있었고, 산불을 끄고 돌아가던 헬기가 지금 산에서 추락을 해서 인명피해를 냈던 사고도 있었습니다. 정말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이었는데, 이번 사고 역시 하루빨리 정확한 원인이 밝혀져서 다시는 이런 사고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